대한민국 성인가요 시장은 중년 여성들이 주축이 된 강력한 팬덤 문화로 패러다임이 바뀌었어요. 때문에 남자 트로트 가수들이 훨씬 유리한 환경이 조성됐어요. 남자 가수들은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면 콘서트를 돌면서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동력을 쉽게 얻을 수 있지요. 그러나 여자 트로트 가수는 팬덤에 기대기가 너무 어려워요. 때문에 여자 트로트 가수는 방송 매체를 통해 인지도를 쌓아 대중성을 확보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바꿔 말하면 방송에 출연하지 못하면 대중의 인지도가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대중성이 떨어지면 개런티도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자 트로트 가수는 방송과 히트곡에 목숨을 걸어야 해요. 자, 그럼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가장 인기 있는 여자 트로트 가수가 누구인지를 알아볼까요? 30위 금잔디, 29위 배아현, 28위 이승연, 27위 정서주, 26위 마리아, 25위 미스김, 24위 나영, 23위 강혜연, 22위 김나희, 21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에 참가해 최종 3위를 차지한 홍자씨입니다. 얼마 전 팬미팅을 성황리에 끝마쳤으며 홍진영과 손잡고 신곡을 발표했어요. 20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에 참가해 준우승을 차지한 정미애 씨입니다. 정미애 씨는 특별히 고정 출연하고 있는 방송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늘 순위권에 이름을 올리는 가수이지요. 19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현역가왕에 참가해 결선 무대에 오르지 못하고 탈락한 요요미 씨입니다. 2013년부터 가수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특이하게도 자신이 좋아하는 혜은이 씨의 노래를 커버해 유튜브에 올리면서 널리 알려졌어요. 아담한 키에 큰 눈과 애교 만점의 매력적인 요요미 씨는 행사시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트로스타예요. 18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중견 가수 김용임 씨입니다. 1984년 목련이라는 곡을 통해 발라드 가수로 데뷔했어요. 그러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했는데요. 사랑님 사랑의 밧줄 부초 같은 인생이 히트를 치면서 큰 성공을 거둔 여자 트로트 가수예요. 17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현역가왕에 참가해 탑7에 오른 박혜신 씨입니다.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이며 큰 화제를 몰고 왔지만 아쉽게도 콘서트와 후속 예능에 참가하지 않아 아쉬움이 남았지요. 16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현역가왕에 참가해 탑7에 오른 린씨입니다. 24년차 가수인 린씨는 발라드계에서 꽤나 유명했으며 OST 강자로 소문이 자자했어요. 그러다 현역가왕 탑7 선발전에 참가하면서 초반 화제성을 제대로 가져갔지요. 린씨의 가창력은 명불허전이었으며 결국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하는 특급 스타가 되었어요. 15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 시즌2에 참가해 최종 4위를 차지한 김태연 양입니다. 최근 변성기를 겪으면서 예전만큼 포스가 덜 나오는 것 같아요. 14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주현미 선생님입니다. 약사 생활을 하던 중 발매한 고속도로 휴게소용 음반 쌍쌍파티가 초대박을 터뜨렸어요. 1980년대 전성기를 누리며 성인가요 시장을 완전히 석권했던 말이 필요 없는 레전드 가수예요.
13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 시즌 3에 참가해 최종 3위를 차지한 오유진 양입니다. 오유진 양은 이미 트롯 전국체전이라는 오디션 프로에 참가해 최종 3위를 차지할 정도로 이름이 널리 알려진 가수예요. 차세대 트롯 여왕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언제 정상을 차지할지가 궁금할 뿐이지요. 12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 시즌2에 참가해 준우승을 차지한 홍지윤 씨입니다. 2년 동안 TV조선의 안방마님으로 인정받을 만큼 간판 스타로 활약했지요. 일본에서 성공이 기대되는 가수예요. 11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현역가왕에 참가해 탈락한 조정민 씨입니다. 싱어송라이터 가수로 배우, 뮤지컬 모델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현재 한일 톱텐쇼에 고정 출연하면서 진가를 증명해내고 있지요. 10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 시즌2에 참가해 우승을 차지한 양지은 씨입니다. 판소리를 전공했기 때문에 기초가 탄탄하며 기교보다는 담백한 발성이 특징인데요. 단독 콘서트를 성공시켰기 때문에 여자 성인가요 시장을 이끌어갈 차세대 인재로 주목받고 있지요. 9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현역가왕 탑세븐 선발전에 참가해 최종 2위를 차지한 마이진 씨입니다. 마이진 씨는 트롯 전국체전에 참가해 이미 가창력을 인정받은 가수예요. 매 라운드마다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마지막까지 엄청난 화제를 몰고 왔어요. 현역가왕 탑세븐 선발전을 통해 가장 성공한 가수가 바로 마이진 씨입니다. 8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현역가왕 탑세븐 선발전에 참가해 최종 3위를 차지한 김다현 양입니다. 보이스트롯과 내일은 미스트롯 시즌2에 참가해 탁월한 성적을 거두었으며 현역가왕에서도 김다현이라는 이름값을 톡톡히 했어요. 실력이 일취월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맡고 있는 홍보대사만 수십 개에 달할 정도로 대중성이 탁월한 가수이지요. 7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 시즌 3에 참가해 탑7에 오른 김소연 씨입니다. 댄스를 가미한 세미트롯의 강점을 보이는 김소연 씨는 차세대 트롯 여왕을 꿈꾸는 유망주 중 한 명이에요. 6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데뷔 17년차 중견 가수 홍진영 씨입니다. 사랑의 배터리가 데이트를 치면서 스타 반열에 올랐으며 오랫동안 예능계에서도 블루칩이었죠. 한때 구설수가 있었지만 여전히 top tier 가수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지요. 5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레전드 반열에 오른 김연자 선생님입니다. 일본에서 엔카의 여왕으로 불릴 정도로 성공한 원조 한류스타예요. 아모르파티, 블링블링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으며 현재 미스터트롯 시즌 3에 출연해 국민 마스터로 활약하고 있지요. 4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 시즌2에 참가해 최종 7위를 차지한 은가은 씨입니다. 현재 박현호 씨와의 결혼 소식이 엄청난 이슈를 만들어내며 게시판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주인공이에요. 거기다 소속사 분쟁까지 겹치면서 연예가의 화제를 몰고 다니고 있지요. 기본 실력이 원체 탄탄하기 때문에 꾸준히 상위권에 위치할 것 같아요. 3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성인가요 시장을 주물럭대며 방송가를 휩쓸고 있는 장윤정 씨입니다.
차세대 트로트 여왕을 꿈꾸는 여자 트로트 가수는 대부분 장윤정 씨 손을 거쳐갔을 정도로 영향력이 대단하지요. 특히 트로트 예능은 장윤정이 없으면 진행이 안 될 정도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에요. TV조선이 런칭한 미스터트롯 시즌3에서도 여전히 장윤정 씨가 주물럭대고 있지요. 2위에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현역가왕 탑7 선발전에 참가해 최종 우승을 차지한 전유진 양입니다. 전유진 양은 데뷔 순간부터 노래가 좋아 편애중계 미스트롯 시즌2 등 각종 오디션에 도전장을 던져 엄청난 팬덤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나 이상하게도 중요한 순간마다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정상에 서질 못했어요. 그러다 현역가왕 탑7 선발전을 통해 정상의 꿈을 이뤄냈으며 팬미팅도 성황리에 끝났다고 하지요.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정상에서 오래도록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1, 2의 이름을 올린 여자 트로트 가수는 미스트롯 시즌 1에서 우승을 차지한 송가인 씨입니다. 송가인 씨는 여자 트로트 가수임에도 팬덤과 대중성을 모두 잡은 특별한 케이스예요. 고정방송도 없으며 오디션 프로가 끝난 지 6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높은 인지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대한민국 트롯 시장의 흐름을 바꿔버린 주인공이다 보니 이름 석자가 가진 브랜드가 최고라 불릴만 하지요. 4집 정규 앨범을 곧 발표한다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 결과를 보니 어떠셨어요? 강력한 팬덤을 갖춘 가수는 전유진과 송가인 2명 정도밖에 없어요. 대부분은 방송 출연을 통해 대중적 인지도를 올리고 있지 않나요? 이상 알쏭해결사가 전해드렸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